이번 시간에는 하자계획 수립하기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내용은 NCS 학습 모듈 무선통신 시스템 구축 하자관리의 삼 페이지부터 삼십일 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 예. 무선통신 이용 중에 전원이 꺼져가지고 예, 사용 안 된다고. 예. 아, 일 년도 안 되셨어요? 예, 제가요. 그거 한번 확인하고 바로 연락드릴게요. 예, 들어가세요. 예. 아, 잠깐만. 무선통신 하자 발생 시 지침서가 이게 잠깐만, 어디 있더라? 예전에 그 교육받을 때 그 가이드, 지침 가이드가 있었는데. 아, 하, 이래서 어, 열심히 공부해야겠어. 아, 진짜 어떡해. 여러분, 저처럼 되지 않으려면은 열심히 학습하셔야 돼요. 어디 있는 거니? 어디 있는 거니? 어디 있니?
안녕하세요. 김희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선통신 시스템 하자 관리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오늘도 명쾌한 전문가 김창환 박사님 모셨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창환입니다.
박사님, 무선통신 시스템 이용 중에 하자가 발생되었을 때 고객의 불편을 조금이라도 빨리 해소시켜드리기 위해서는 신속한 하자 관리 업무가 매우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뜻하지 않게 발생되는 하자에 대비하여 미리 업무 계획을 세우고 지침을 만들어 놓는 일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아, 그렇군요. 신속하게 처리해야 하는 만큼 빨리 알아보고 싶네요. 그럼 오늘의 NCS 확인해 볼까요?
이번 시간에 학습할 NCS 기본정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학습 모듈 무선통신 시스템 구축 하자관리에서 능력 단위 요소 하자계획 수립하기를 학습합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 여러분은 무선통신 시스템의 하자관리를 위한 업무 지침을 마련하고 예비품, 공구, 측정장비 등의 조달 및 지원 계획을 수립할 수 있으며 무선통신 시스템 정기점검 일정과 체크리스트를 작성하고 오동작에 따른 대응 계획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의 주요 학습 내용은 하자관리 지원 계획을 수립하는 일과 하자관리 운용 계획을 수립하는 내용입니다. 선수학습은 무선통신 시스템 운용계획서, 장애 대응 매뉴얼, 무선통신 시스템 운용지침서, 무선통신 시스템 예비 자재 목록 예산서이며 핵심 용어는 하자관리 업무지침, 조달 및 지원계획, 정기점검, 표준 운용 절차 에스오피, 하자관리, 운용계획서, 장애 포인트, 장애관리 교육계획, 운용 유지보수 교육입니다.
언제부터 이 일을 시작하셨나요?
음, 이천 년대 초반부터 했으니까 벌써 십 년이 훨씬 넘었네요.
이 일을 하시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부분은 어떤 부분인가요?
음, 저는 그 하자 계획을 수립하는 일을 할 때가 가장 신경이 많이 쓰여요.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접근해서 고객에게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고객의 만족도가 올라가니까요.
하자 계획 수립을 진행하면서 전문가에게 궁금한 것이 있나요?
네, 그 하자 관리 계획을 수립하기 위한 도구 중 하나로 하자 관리 업무 지침을 제작하고 종종 그 업그레이드하기도 하는데요. 그 조직 구성별 역할이라든지 그 하자 관리의 업무에 대해서 좀 세부적으로 짚어주셨으면 합니다.
아, 네. 하자관리 계획을 수립하기 위한 도구 중 하나로 하자관리 업무 지침을 제작하고 종종 업그레이드하기도 하는군요.
네, 그렇죠. 고객에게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하자관리 업무 지침을 만들고 시행하는 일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군요. 중요한 일이라니까 좀 더 자세히 빨리 알아보고 싶네요.
잠시 후에 하자관리 지원 계획 수립에 대해서 배울 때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와, 오늘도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먼저 하자관리 지원계획 수립하기에 대해 알아볼까요? 국가재난의 발생 시에도 매뉴얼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무선통신 시스템의 하자 발생 시에도 매뉴얼에 해당하는 업무 로드맵이 있어서 상황에 따른 방식이 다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무선통신 시스템에서 하자 발생 시 하자에 대해 문제 해결 시 우선적으로 해야 할 것이 지원 계획 수립과 운영 계획 수립입니다. 하자 관리 지원 계획 수립을 위해선 필요 지식으로 하자 관리 업무 지침과 예비품, 공구, 측정 조달 및 지원 계획 수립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즉, 원활하고 효율적인 하자 문제 해결을 위한 일종의 지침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자 관리 업무 지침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어요.
내 하자관리 업무 지침서는 첫째, 하자관리의 방침이 목적에 대한 설명 상태를 체계적이고 주기적으로 기록하여 시설의 실질 사용 기간 연장이 이루어져야 하고, 손상을 조기에 발견하고 향후 발생된 손상을 예측, 시설의 손상 및 관리 소홀 등으로 인한 사고 방지, 점검 결과의 전산 관리 등을 통해서 운영 예산의 최적 분배 가능의 내용이 있습니다. 둘째로는 하자관리 적용 범위에 대한 내용이 들어갑니다. 기지국 주 장비 및 부대시설 유지보수, 통화품질 관리 및 개선 업무, 무선국 정기검사 업무, 안테나 및 철탑 유지보수, 전송실 관리 및 교환국 부대시설 유지보수, 무선 자가망 및 무선 자가망 국사 부대시설 유지보수입니다. 조직 구성별 역할을 살펴보면 먼저 사업수행 책임자, 즉 피엠이라고 하죠. 이 책임자는 주사업자 소속 직원으로 유지보수 용역을 완벽히 수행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자로 선정합니다. 사업수행 책임자는 책임 있는 사업 추진을 위하여 주사업자 소속의 고급 이상 기술자로 시스템 장애 등 문제 발생 시 신속하게 해결할 수 있는 업무 수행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파트별, 파트 간 탄력적 인력 조정을 수행하는 등 사업 전반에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분 책임자, 즉 피엘이라고 하죠. 이 책임자는 책임 있는 사업 추진을 위하여 중급 이상 기술자로서 관련 업무 유지보수 경험이 이 년 이상인 자를 지정합니다. 부문별 개발자와 동일하게 업무를 수행하되 부문 전체를 총괄 담당하며 자사 조직과 부사업자, 이때 협력업체도 포함하는 것입니다. 통신장비 유지보수 수주자를 총괄하여 유지보수와 관련된 창구 역할을 합니다. 인력 운용 계획은 화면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등급별로 단계적인 양성 교육을 통해 운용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보통 육 개월 이내의 인력을 신입이라며 육 개월에서 일 년 이내는 초급, 일 년에서 삼 년은 중급, 삼 년 이상자는 고급이라고 하는데요. 각 등급별로 수행 가능한 역량 범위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하자 처리에 관한 업무 절차는 여러분이 하자 처리 업무 흐름도를 참조해서 파악해 두시기 바랍니다.
하자관리 소요인원 조직, 조직의 업무 절차에 이어 주관부서, 관리부서, 사용부서, 자재관리부서, 시험검사부서별 해당 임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관부서와 관리부서에서는 하자관리에 대해 관리, 운영, 대책 수립 등 전반적인 것에 임무가 있는데요. 하자관리의 주관부서에서는 하자관리 지침관리 및 운영, 하자 미보상 시 하자보증금 대체, 부정당 업자 제재, 일정률 이상 하자 발생 시 물량 감소 배정하는 임무가 주어집니다. 또한 관리부서에선 하자 보증기간의 설정, 운영, 하자 판정 분쟁 시의 하자 여부 검토, 하자 원인 분석 및 개선 대책 수립, 대규모 하자 발생 시 처리의 임무가 있습니다. 사용부서의 경우 하자 발생 산정, 하자 확인 및 하자 완료 입력, 하자품의 판정, 하자품의 업체 인도 또는 자재관리 사업소 입고, 하자 보상품의 수령 및 검수 하자 미동의분에 대한 보상금 및 교체공사 비용으로 보다 실질적인 하자 판정과 수령 및 검수에 초점이 있습니다. 자재관리부서는 하자품의 입고 검사 및 입고, 하자품의 업체 반출 및 반출품에 대한 재산권 보전, 하자품 업체 인도 시 인도 품목에 대한 보증금 등의 수납하자 수리품 또는 대체 품목의 입고 및 사업소 인도, 하자 품목의 보상금 및 교체공사 비용, 하자 보상기간 이 개월 초과 시 하자 보증금 대체 요청의 임무가 있고, 마지막으로 시험검사 부서에서는 하자 수리품 또는 대체 품목의 납품검사를 수행합니다.
하자계획 수립하기 필요 지식, 하자관리 업무 지침의 지침서 내용을 지금까지 살펴보았는데요. 예비품 공구, 측정장비 조달 및 지원계획 수립에 관한 것은 말 그대로 하자관리 업무에 대해 미리 준비하여야 하는 항목입니다.
네, 참 잘 지적해 주셨습니다. 유비무환이라는 말처럼 언제 어떻게 하자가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하자 계획 수립을 위해선 관련 품목 공구, 측정 장비 조달 등에 대해서 적절히 준비를 해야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사님. 아니, 박사님, 그 하자 계획 수립을 위해서 예비 장비 그리고 예비 부품은 유지보수 개시일 전까지 해당하는 수량을 확보를 해가지고 부족함이 없도록 해야 되는 거 맞죠?
네, 그렇습니다. 잘 알고 계시네요.
아니, 저도 그 개그 프로그램에서 코너 준비를 위해 가지고는 대본에 의해 도구, 의상, 재료 등이 부족하면 안 되거든요. 확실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거든요.
네, 맞습니다. 좋은 비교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비 장비는 장비별 동일 기종의 완제품으로 업무에 즉시 활용이 가능한 상태로 확보되어야 합니다.
근데 그 유지보수 대상 예비 장비 수량의 최소 확보는 부문별 장비 오 퍼센트로 하고 장애 복구 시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항시 적정 예비 장비를 확보해야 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예비 장비는 수주자의 예비 장비임을 표시하여 유지보수 대상 장비와 구별도 해야 합니다. 예비 장비의 수, 내역 등 운영 계획을 제시해야 하고 발주자와 사전 협의하여 산정하도록 합니다.
앞에서 배운 하자관리 지원 계획하기를 토대로 해서 수행하기를 통해 내용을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님?
수행을 위해서는 무선통신 시스템 운용 계획서, 무선통신 시스템 예비 자재 목록, 예산서, 하자관리 업무 지침이 필요하고요. 컴퓨터와 프린터 문서 작성 프로그램을 활용하도록 합니다. 유의사항은 사업수행 계획서에서 무선설비 하자관리와 관련된 지침 및 규정을 찾아보고요. 현재 개발되고 있는 무선통신 장비 및 기술 동향에 대해서 조사해 보도록 합니다.
그러면은 이 수행을 위한 순서가 또 중요할 것 같은데요. 어떻게 되나요?
예, 수행 순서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무선통신 시스템 운용 계획서를 바탕으로 하여 하자관리 업무 지침서를 작성하도록 합니다. 지금 보시는 표와 같이 하자관리 업무 지침서 양식의 운용 계획서를 근거하여 오늘 배운 업무 지침서의 각 항목별로 작성하도록 합니다.
네, 이전 시간까지 하자관리 지원계획 수립에서 하자관리 시 업무 지침과 하자관리 지원계획 작성하기를 배워봤는데요. 이번에는 무선통신 시스템 구축 하자관리의 하자계획 수립하기 두 번째, 하자관리 운용계획 수립학습 차례입니다. 하자관리 운용계획 수립에 대해 정말 알고 싶거든요. 자세히 좀 설명 부탁해요.
네, 이번 시간에 학습할 하자관리 운용계획 수립은 크게 정기점검과 무선망 정기점검 체크리스트 작성과 무선통신 시스템 오 동작 시 대응계획을 수립하는 내용입니다. 비상상황 발생을 예방하기 위해서 무엇보다 정기적으로 일정과 항목을 정해서 점검을 해야 하고 계획을 수립하여 방안 등을 미리 숙지하고 있도록 해야 합니다. 즉 평상시에 미리 관리점검과 체크리스트 등을 통해서 대비를 해야 되겠죠. 먼저 정기점검 일정 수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정기점검은 시설물의 기능 발휘 여부 및 유지관리 계획 수립에 필요한 자료 수집을 주목적으로 하며 최소 연 일 회 이상을 관리부서에서 시행합니다. 매일 하는 일일 점검, 주간 점검, 월간 점검으로 구분하고 정기점검 순서에 맞도록 실시해야 됩니다.
정기점검의 목적은 시설물의 기능 발휘 여부 및 유지관리 계획 수립에 필요한 자료 수집을 주목적으로 하며 최소 연 일 회 이상을 관리부서에서 시행합니다. 정기점검은 또한 매일 하는 일일 점검과 주별 점검 등으로 나누어 실시합니다. 일일 점검에서는 교환 운용실, 전송 운용실 내 온습도 적정관리 및 기록 유지 상태 점검, 정전기로 인한 장비, 보드 고장 예방을 위한 출입문 접지 등이 있습니다. 주간 점검 시에는 긴급복구 출동장비의 운용관리 상태를 확인, 공기구 측 전기관리 및 활용 상태를 점검합니다.
월간 점검은 공사 시 영향을 받는 고객의 사전 연락 유무 확인, 작업 시간대가 적정 시기인지, 작업자의 작업 능력과 충분한 사전훈련 여부 등을 확인하도록 합니다. 또한 작업 중에 이상이 발생 시 원상복구 시나리오를 숙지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비상연락망과 긴급복구 편성이 현행화되었는지, 그리고 대형 고장 발생 시 긴급복구 조치 요령 및 보고체계를 숙지하고 있는지 확인합니다.
자, 그럼 이제 정기점검 순서에 대해서 알아보실까요? 일정 기간마다 정기점검을 수행하여 이상 작동을 예방하고 주변 환경 점검을 통해 시스템이 안정적인 서비스를 지속할 수 있도록 해야 하는데요. 고객사에서 수립한 일정에 의해 정기점검을 수행하고 해당 지역 국사 담당자에게 유선으로 통보하며 일정 조정하는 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해당 지역 국사를 방문하고 정기점검 사전회의와 특기사항 회의를 시행하며 점검 항목별 정기점검을 통해 이상 동작이나 주변 환경을 확인하고 정기점검 보고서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나서 해당 지역 국사 검토와 승인을 받아 고객사에 보고하고 정기점검을 완료하는 것이 최종 순서가 되겠습니다.
기술 지원 순서도를 보시며 기술 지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본사 및 지역 국사에서 신기술에 대한 동향 분석 정보 및 자료, 시스템 구성 변경, 효율적 운영을 위한 테스트에 관한 기술 지원 요청이 있을 때 이를 수행하여 보다 효율적으로 증진된 시스템을 운영할 수 있도록 합니다. 기술 지원 순서도는 그림과 같이 기술 지원 요청이 발생하면 접수 및 검토를 거쳐 일정 수립하고 기술 지원을 하게 됩니다. 기술 지원 이후에는 보고서 작성하여 지역 국사의 검토와 승인으로 고객사에 보고하여 기술 지원을 완료하는 순서입니다. 추가 세부사항으로 접수 및 검토 시에는 요청사항 확인하고 분석하여 지원 범위까지 결정합니다. 일정은 세부 일정으로 수립하여 통보하고 기술 지원 역시 일정에 의해 수행하도록 합니다. 기술 지원 수행 후 보고서 작성 시에는 매월 기술 지원 수행지역 기술 지원 보고서를 취합하여 보고하도록 합니다.
하자관리 운용계획 수립 필요 지식으로 두 번째, 무선망 정기점검 체크리스트 및 대응 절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선망 정기점검을 위해 리스트를 작성하여 확인하고 문제 발생 시의 대응에 대해 학습합니다.
네, 통신설비의 정기점검 항목에 맞추어 일상점검과 정기점검을 실시하고 이는 체크리스트에 목적과 일정을 기입하여 실시합니다. 또한 정기점검 체크리스트에는 통신설비의 정기점검 항목 이외에도 무선통신망 일일 점검일지, 정기점검표 일, 정기점검표 이, 월별 집계표가 포함됩니다.
네, 그렇군요. 정기점검표 일, 이는 따로 나누어 놓은 목적이라던가 내용의 차이가 있나요?
네, 주파수 대역에 따라 하자관리 운용을 하기 위해서 필요하죠. 그렇지 않으면 하자관리를 효율적으로 수행하기가 어렵습니다.
시스템 오동작에 따른 대응 절차에 대해 알아볼까요? 다음의 그림과 같이 각 단계별 순서도에 의해 처리를 하는데, 고객으로부터 장애 신고 후 장애 접수, 그리고 유선 처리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때 수리가 불가한 모듈, 시스템의 교체를 실시하고 장애 처리 확인서 작성 후 제출하고 접수대장 정리 및 통계로 활용합니다. 시스템 오동작이 수리가 필요한 경우는 에이에스가 투입되고 에이에스를 위한 예비장치 준비를 하도록 합니다. 에이에스 인원은 하드웨어 혹은 소프트웨어로 나누어 투입하여 장애가 아닌 기술상 문제이면 연구소에 문제점 통보하여 기술 검토를 통해 피드백을 받도록 합니다. 만약 장애 처리를 통해 에이에스가 이루어질 경우에는 모듈 시스템 교체 이후 순서와 동일하게 장애 처리 확인서 작성 후 제출하고 접수대장 정리 및 통계로 활용합니다.
자, 이제 하자관리 정기 점검 일정 및 체크리스트 작성하기에 대한 수행하기의 차례인데요. 수행하기에 필요한 자료는 무선통신 시스템 운용 계획서, 정기점검 일정표, 정기점검 체크리스트, 하자관리 업무 지침을 이용하네요.
네, 맞습니다. 이때 분석을 위한 사용기기로 컴퓨터, 프린터, 문서 작성 프로그램, 즉 일종 응용 프로그램이죠. 이런 것을 이용하죠. 또한 시스템 오동작 및 천재지변에 대응하기 위한 방안을 강구하는 등의 안전상에 유의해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또 수행 순서를 또 알아봐야 되죠, 박사님.
네, 수행 순서는 첫 번째, 무선통신 시스템 운영 계획서를 바탕으로 하여 정기점검 일정을 작성합니다. 그런 후 두 번째는 정기점검 계획을 바탕으로 하여 정기점검 순서도를 작성해야 되겠죠. 셋째로 기술지원 순서도를 작성한 후에 넷째는 무선통신 시스템 운용 계획을 기초로 무선통신망 정기점검의 체크리스트를 작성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순서는 주철 씨 뭐일 것 같나요?
아, 뭘까요?
아, 이 시스템의 오작동으로 인한 비상 상황을 신속하게 전달하기 위한 그런 대응 절차를 작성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이제 전문가 수준에 올라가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이러한 내용을 토대로 직접 수행 순서에 맞추어 작성해야 되도록 합니다. 구체적으로 각 순서별로 알아보도록 할까요?
다음으로 무선통신 시스템 운용계획서를 바탕으로 정기점검 일정 및 체크리스트, 그리고 순서도를 작성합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되짚어 보겠습니다. 중요한 내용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하자관리 지원계획 수립을 위해선 필요 지식으로 하자관리 업무지침서가 있습니다. 이 업무지침서에는 하자관리의 방침 및 목적인 체계적, 주기적으로 기록하여 실질 사용기간 연장, 손상 조기 발견, 관리 소홀로 인한 사고 방지, 점검 결과로 운영예산의 최적 분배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하자관리 적용 범위는 기지국 주방비 및 부대시설 유지보수, 통화품질관리 개선, 무선국 정기검사, 안테나 및 철탑 유지보수 등이며, 이때 소요인원 조직 및 운용계획은 사업수행 책임자와 부문 책임자의 선정과 그 역할 수행으로 합니다. 사업 책임자 피엠을 리더로 하여 부책임자 피엘과 유지보수 기술자를 통해 수행이 이루어지며, 인원의 등급별 단계적 양성교육은 신입, 초급, 중급, 고급으로 나누어 실시합니다. 또한 업무지침서 내에는 주간부서, 관리부서, 사용부서, 자재관리부서, 시험검사 부서별 해당 임무와 하자관리의 세부 내용인 하드웨어 수리 업무와 현장 지원 업무에 대해 포함하고 있습니다. 업무지침서 상에는 하자 판정, 하자 통보 및 보고, 관련 법규 및 하자 보증기간, 하자로 인한 교체 시 비용 부담에 대한 지침 등이 있습니다. 하자계획 수립하기 두 번째로는 하자관리 운용계획 수립이 있습니다. 정기점검 일정 수립하여 일일 점검과 주간 점검, 그리고 월간 점검으로 나누어 각 점검 항목별로 실시하고, 정기점검 계획을 바탕으로 정기점검 순서도와 기술 지원을 절차별 순서대로 진행합니다.
무선망 정기점검 체크리스트는 통신설비의 정기점검 항목, 무선통신망 일일 점검일지, 무선통신망 정기점검표 일, 무선통신망 정기점검표 이, 무선통신망 월별 집계표를 양식에 맞게 작성하여 확인합니다. 시스템 오동작에 따른 대응 절차는 장애 발생 시 접수부터 조치까지 두 시간 이내로 신속하게 안정적인 서비스를 지속할 수 있도록 하며 장애 원인에 대한 분석과 대책을 제시해야 합니다. 대응 절차는 나타낸 그림과 같습니다. 하자관리 정기점검 일정 및 체크리스트 작성하기 수행 순서에서는 각 단계별 작성하여야 할 내용을 알아보았습니다. 일에서 오 단계까지 작성하여 하자관리 정기점검, 체크리스트 작성과 시스템의 오동작으로 인한 비상상황에 신속하게 전달하는 대응 절차까지 작성하여 실시하면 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무선통신 시스템 구축, 하자관리의 하자계획 수립하기에 대해 학습하였습니다.
네, 하자 계획은 업무 지침을 바탕으로 하며 지원 계획을 수립하여 실시하도록 해야 되겠죠. 하자 관리 운용 계획에 대해 정기 점검과 비상상황에 대처하는 순서를 함께 알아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어우, 너무 재밌었고요. 또 배우면서 무엇보다 평소 예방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이들 독감 예방을 위해 미리 백신 접종을 맞는 것처럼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려야 될 것 같네요. 지금까지 무선통신 시스템 구축, 하자관리, 하자계획 수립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